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채화로 원기둥을 채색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준비할 재료는 붓, 물감, 켄트지, 물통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채색하기 앞서 어, 빛의, 빛을 결정을 해야 됩니다. 빛의 방향이 어디서 오는지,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빛이 비치고요. 그래서 위에 부분이 가장 밝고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 그러다가 어느 부분에선가 빛이 끊깁니다. 그 부분이 어두운 면이겠죠. 그러나서 맨 마지막에 그림자가 생기죠. 이런 식으로요. 자, 그래서 반사광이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 밝은 부분은 빛이 아래에서 위로 반사되기 때문, 반사된다 하여 반사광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과 이 어두운 부분 있죠. 이 어두운 부분에 아래에서부터 위로 반사되는 이 반사광을 어, 색, 색채, 채색할 때도 표현해 줘야 입체감이 더 살아납니다. 그럼 채색했을 때 어디, 어떠, 그 부분이 어떻게 적용됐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이 부분은 제일 밝은 부분이고요. 두 번째 중간, 여기가 중간, 그리고 세 번째 원색이고요. 이 부분이 되겠죠. 원색이고 그 다음이 어두운 부분이요. 어두운 부분 밑에서 반사광 부분. 이 반사광 부분은 보색을 주로 보색을 사용합니다. 보색이나 주변색을 사용하기도 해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보색이겠죠. 그림자 부분 어둡게 표현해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림에 적용을 시킬 수 있고요. 제가 이제 보여드릴 것은 좀 단순하게 어, 표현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시범 보일 텐데요. 어, 표현을 최대한 단순하게 기교 부리지 않고 이 원리에 입각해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치를 먼저 원기둥의 형태를 잡아주고요. 그림자 부분, 자, 이 정도로 되겠고요. 자, 이제 빛이 이쪽에서 오니까, 왼쪽에서 오니까 빛이 끊기는 부분 어두움이겠죠. 이 정도가 있고, 이 부분도 어두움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파란색 물감으로 코발트 블루입니다. 원색을 먼저 칠해주고요. 어두운 부분 위쪽에다가 원색을 칠해주겠습니다. 칠해주셨죠? 자, 그리고 나서 물을 좀 묻힌 다음에 두 번째 색을 올리겠습니다. 처음 색보다는 밝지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색 물을 조금 더 묻혀서 이번엔 밝게, 이 정도로 밝게 해서 세 번째 밝은 부분을 남겨놓고요. 한 밝은 부분 남겨놓고 그 위에 또 하나 얇게 저기 뒤로 돌아갈 수 있도록 얇게 하나 더 칠했습니다. 외곽 좀 정리해 주고요. 자, 이런 후에 자, 여기 어두운 부분 있지요? 어두운 부분을 칠하도록 하겠어요. 어두운 부분은 파란색, 파란색의 보색인 주황색을 섞겠습니다. 진하게 섞어서요.
어두운 부분에 칠하는데 이게 말라 있어야 됩니다. 자, 아까 어두운 빛의 흐름이 끊긴 이곳에다가 칠해줍니다. 칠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빛의 흐름이 끊긴 곳에다가 칠해줍니다. 여기다가는 좀 묽게, 자, 이렇게 칠해주고요. 자, 이 밑에도 이어서 물을 조금 묻혀서 칠해줍니다. 자, 이렇게요. 자, 어두운 부분은 자, 어두운 부분은 아, 좀 더 진하게요. 섞어서 아랫부분에다가 그림자 부분을 칠해줍니다. 그냥 쭉 그림자 부분 쭉 들어가면 되겠어요. 이렇게 하고 물 조금 섞어서 자, 이렇게 칠해주면은 되겠습니다. 조금 외곽을 조금 부드럽게 할게요. 한번 닦아내면서 외곽을 좀 더 부드럽게.
자, 파란색. 이거 좀 밝아 보이니까 겹치기 기법이라고 해서 앞에 배웠었죠? 설명을 한번 했었습니다. 이 위에다가 위, 이 위에다가 마른 후에 이 위에다가 한번 칠하면 색이 한 단계 더 올라오죠. 그 위에도 마찬가지로 한 번 더 칠하면, 사이에 칠하면 한 단계 더 올라오죠. 자, 물을 조금 적시고 조금 밝은 색으로 그 위는 밝은 색으로 겹치기를 살짝 얇게 면을 쪼개서 얇게 칠하면 겹치기가 되죠. 자, 여기도 밑에도 한 단계 칠했습니다. 자, 보색을 칠할 때 아까 얘기했었죠? 그 반사광은 보색을 칠해주면 좋다. 자, 주황색을 이번에 주황색을 붓에 묻힌 다음에 반사광 부분에 쭉 한번 칠하겠습니다. 쭉. 그리고 여기도 한번 칠하고, 그러면 어, 색이 과해 보일 수도 있고 칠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흡수해서 어, 색이 차분하게 자연스럽게 표현이 됩니다. 자, 여기 부분이 음, 시간이 지나면 좀 마를 텐데, 음, 마르면 이 외곽의 이 형태 부분을 살려줍니다. 너무 촉촉한, 촉촉할 때 물에 너무 많이 젖었을 때는 번, 너무 많이 번져서 형태가 안 사니까 잘 감안해서 이렇게 외곽을 살려줍니다. 아, 오늘은 그동안 배운 기법들을 활용하여 원기둥을 채색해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기교보다는 기본에 충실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